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어, 오늘은 Colt Army Special 삼십팔 Special을 청소를 할 생각입니다. 이건 자 제가 약 육 주 전에 어, 소개를 했었어요. 그런데 이제 오늘은 어, 어제 제가 소유, 제 소유가 되어 가지고 명의 이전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그 청소를 하고 지금 아주 쏠, 쏘러 다닐 기회가 없어 가지고 다음에 쏘기 전까지 청소를 해서 제가 이제 소장할 생각이에요. 오늘따라 화면이 좀 안 좋네요. 오케이, 요 콜트고요. 여기 이제 Colt Army Special요. 삼십팔. 그 다음에 보면은 어, 여기 위에 있던가 여기 이렇게 이제 글자가 있어요. 제가 지금 안경을 안 끼워 가지고 잘 못 보겠네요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제 삼십팔 Special 실탄 여섯 발이 장전돼요. 이렇게 여섯 발이 장전되고, 이제 오늘 이제 청소를 하려고 이제 먼저 하려면 이제 꽂을 대로 이제 쑤시 주고 몇 번만 쑤시 주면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 하고, 다음에 이제 실린더도 아마 전 주인이 젊은 친구였는데 이 친구가 아마 아버지나 할아버지한테 물려받은 걸 이 총을 가지고 와서 다른 자 신형으로 바꿔갔어요. 그래서 나는 아이쿠야 좋은 거다 싶어가지고 저는 이제 오래됐고 좀 낡았지만은 그래도 콜트는 명품이거든요. 명품이라서 제가 이제 소장할 생각이에요. 오케이, 이건 됐고, 다음에 이제 이걸 바꿔가지고 얼마나 이제 더러운지 한번 닦아봐야죠. 이걸 넣어서 빡세네요. 썩 더럽진 않네요. 많이 쏘질 않았던지 아니면 청소를 잘 해줬던지 어, 그렇게 더러운 편이 아니에요. 이렇게 그렇게 깨끗한 편이니까 많이 쏜 것 같지가 않아요. 아니면 청소를 잘 했을라나? 글쎄요. 한 번 더. 예, 요건 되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따로 한 번씩만 이라 가면 될 것 같아요. 여긴 조금 더러운 편이네요. 조금 시커매지네. 제가 이제 손잡이를 빼내서 청소를 할 생각으로 그 screwdriver를 찾으니까 맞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아예 포기해 버렸어요. 그냥 뭐 손잡이 밑에 닦으면은 좀 더 나을 것 같았는데 안 닦아도 뭐 될 것 같아요. 오케이, 지금 다 여기 거진 다 청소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몸체는 이제 못 쓰는 칫솔로 이제 기름칠 해주고 그냥 닦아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기름칠 해주고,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제 일 년 번호를 찾아보니까요, 이게 아마 천구백이십칠 년에 만들었을 것 같더라고요. 한 천구백이십칠 년산이면은 약 한 구십 년 되었거든요. 그러니까 구십 년 된 총인데 작동은 잘 되는 것 같아요. 아직 제가 사격을 해보지는 않았지만은. 오케이, 지금 기름칠 다 했고요. 이제 청소를 하면은 닦아만 주면 되는 것 같아요. 닦아주고, 그러니까 그 모양에도 뭐 그렇게 많이 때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제 깨끗한 편이라는 거예요. 구십 년 된 총치고 모양도 괜찮아요. 이게 지금 제 소장품 아마 십사 호인가 그럴 거예요. 올해 들어서 총을 몇 정 샀어요. 이제 법이 바뀌기 전에 소총도 좀 사고 그랬었거든요. 오케이, 오늘은 청소를 다 했어요. 오늘은 저 아마 천구백이십칠 년산 Colt Army Special 삼십팔 Special을 청소했습니다. 청소하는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